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시월 십구일 목요일이고요. 제가 오늘도 한 여섯 꼭지 올려드릴 테니까 어제도 제가 이게 올려드린 부분들에서 어, 종목을 잘 보시고 수익 구조를 형성했다 하는 어, 분들이 무료 카톡방에 있던데, 어, 지금 시장은 여러분들께서 뭐 기술적 흐름 이런 것이 아니고요. 시장에서 움직이는 딱 그 종목이 몇 개 있어요. 거기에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단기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수익 구조를 형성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오늘도 제가 아, 여섯 꼭지 올려드리는데 각 꼭지마다 그렇게 뭐, 어, 종목이 많은 게 아니고 핵심만 딱딱 뭐 한두 종목씩 말씀을 드리니까 여러분들께서 잘 참고하셔가지고 수익 구조를 좀 형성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제가 뭐 누차 말씀을 드리지만은 뭐 이런 부분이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뭐 언제든지 이데일리온 오시면, 어제도 저희들 수익이 많이 났거든요. 그래서 좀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뭐 유료 가입하시면 되고요. 어, 뭐 매일 뭐, 어, 유료 가입하시는 분들이 오십니다. 오시고 계시기 때문에 오신 분들은 뭐 늘 수익이죠. 그러니까 시장이 뭐 하락하고 뭐 상승하고 뭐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. 지금 미국 시장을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오늘 또 조정을 받았으니까 아침에 역시 어떻게 되겠습니까? 조금 하락해서 움직이겠죠. 그죠? 제가 요거는 만들어가는 패턴이라고 했죠. 그죠? 이렇게 지수를 지금 나스닥도 마찬가지고 지금 다우 지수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. 과정이기 때문에 막 크게 뭐, 뭐 오 차 중동 뭐 그게 전쟁이 일어난다 이런 것보다는 뭐 그런 사이클이다. 아마 넉넉 잡아서 한 막 이 주 정도만 딱 눈 감고 있으면은 또 이제 시장은 어느 정도 어, 터닝 포인트를 잡지 않겠나 요렇게 봅니다. 그래서 지금 시장에 맞는 종목을 지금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, 이제 첫 번째가 뭐냐면은 유가 관련해서, 그죠? 어, 전전일에는 지금 보면은, 음, 극동유화가, 예, 시장을 주도했고, 그죠? 계속 이제 흥구석유가 움직이고 있었는데, 흥구석유에 좀 뭐, 뭡니까? 탄력이 조금 이렇게 지체되니까 어제는 중앙에너비스가 움직였거든요. 결국 이 얘기는 뭐냐면은 이 지금 유가 관련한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움직이기 때문에 또 뭐 그 외에도 유가 관련한 뭐 한국 석유도 있고, 오늘은 또 뭐 석유가 움직일지 뭐 어떨지는 모르겠지만은 현재로서는 지금 흥구석유가 지금 대장 역할을 하고 있고 단기적인 폭이 상당히 큽니다. 저희들도 어제 뭐, 어, 매매일지에도 나와 있지만은 요런 라인에서, 그죠? 공략해가지고 요렇게, 그죠? 파동이 나올 때 굉장히 세잖아. 주당 뭐 이, 삼천 원도 나올 수 있고 최하 주당 뭐 천 원에서 이천 원 정도, 그죠? 그러니까 요런 것들을 여러분들께서 활용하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오늘은 뭐 중앙에너비스가 될지 흥구석유가 될지, 그죠? 또는 뭐, 어, 극동유화가 될지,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? 어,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한국석유가 될지, 뭐 어떤 종목들이 갈지는 모르겠지만, 어, 일단은 흥구석유를, 그죠? 어, 메인으로 두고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전략 한번 펼쳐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